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나빌레라금 하나이와 또 라이프티그라 또 하나이 카시오적금 이렇게 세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요 아이들 나빌레라 요 금도 우리 구독자님이 구매한 아이고요. 그 다음에 라이프티그라 요 아이도 하월시가 다육이고요. 요 아이도 구매를 했는데 배가 고파 쪼글쪼글한데요. 제가 이렇게 뽑았습니다. 뽑았더니 뿌리가 이렇게 길어요. 네, 하월시아과 아이들이 뿌리가 좀 길죠. 그래서 요 아이는 원래 자그마한 여기 포동포동한 라꾸에다 심으려고 했는데요. 하월시아과 아이들은 물도 좋아하고요. 또 그늘에서도 크고, 보시다시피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아이라 저 화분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 짚분, 조금 키가 있고 깊은 요 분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자, 나빌레라금과 또 라이프티그라, 그 다음에 카시오적금, 이렇게 세 아이 오늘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자, 화면을 살짝 돌릴게요. 이렇게. 자, 라이프티그라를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뽑았는데 뽑아놓고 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길고요. 여기 제가 지금 심으려고 했던 라꼬분에는 조금 뿌리가 앞으로도 클 때 문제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짚분에다 했고요. 우리 장미대전님은 이 아이를 저 라꾸에다 심어서 예쁘게 키우고 싶어 하셨는데 라꾸분에는 이 아이가 성격상 맞질 않아요. 하월시아과 다육들은요, 물을 좋아합니다. 그늘에서 크는 것도 좋아하고요. 물을 좋아하는데 라꾸는 물마름이 아주 빠른 아이죠. 그죠? 그럴 때는 라꾸가 이럴 때는 이 아이하고는 잘 맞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짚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줍니다. 우리 장미대전님이 아마 영상을 보시면 하월시아과 이 라이프티그라 뿌리를 보시면서 아, 이게 왜 안 되는지를 이해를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요 노란 짚분은요, 특이하게 요 디자인이 딱 하나만 있는 아이가 어떻게 저한테 선점이 딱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약간 깊이가 있는 요 화분에 색깔도 요 아이는 그린 그린이고요. 노란 짚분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주 좋으네요. 자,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를 뚝딱 했고요. 어제 올렸던 칠석정도 우리 요 장미 대전님 건데요. 칠석정도 또 요 라이프티그라도 이제 가지러 오시죠. 주말에 가지러 오실 거고요. 자, 이렇게 분갈이 해봅니다. 요즘 저희 회원님들은 8월 달인데도 다육이 사는 걸 별로 겁내지 않으시는 게 저한테 맡기십니다. 분갈이도 해주고 가지러 올 동안 며칠 보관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안정되게 자리 잡고 가져가서 키우시면서 별로 부담 없이 하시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마다 않고 오세요. 대전서도 오시고 전주, 완주, 구리, 토평 아주 멀리서 오십니다. 멀리서들. 그래서 그분들도 그렇게 먼 거리를 마다 않고 오시니까 제가 또 이렇게 수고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일단은 해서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요 아이들 제가 판매하고 남은 아이도 살짝 저면을 해줬고요. 왜냐면 물이 많이 고파요. 또 내일 모레 오실 분들 갖고 있는 아이들도 저면들을 살짝 해줬지만 요렇게 뿌리를 살짝 자른 요런 아이는 분갈이 해놓고 당분간 저면은 물론 안 하고요. 물도 한 며칠은 조금 조심했다가 물을 줍니다. 예, 물을 줘도 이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 날이 더운 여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분갈이 하고 나면 며칠은 좀 제가 좀 전에 뿌리 살랑살랑 자른 거 보셨죠, 그죠? 그래서 며칠 정도 좀 뒀다가 하는 게 좋죠. 자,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색깔하고 참 잘 어울리죠, 그죠? 네, 이렇게 또 하나에 놓고요. 자, 요번에는 제가 요 아이 나빌레라 금을 분갈이를 할 건데요. 자, 나빌레라 금은 요 화분에다 하고 싶었는데 예쁘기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런데 금 종류는 조금 키우는 맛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화분이 조금 폭이 작아요. 그래서 요 느낌의 다른 화분을 가지고 나빌레라금 심을게요.
네, 요 화분 똑같은 회사에서 나온 화분이에요. 요 화분과 요 화분. 근데 요거는 사과꽃이나 링켈 마리아 금을 심어주니까 아주 예뻤어요. 여기에 사과 마리아를 심거나 이러면 진짜 예뻤는데 나빌레라 금을 심기에는 폭이 조금 좁아요. 그래서 요 아이로 심어볼까 합니다. 폭이 좀 더 넓죠. 지금은 살짝 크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 욕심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조금 더 크게 키워보고 싶다라는 욕심을 가지고 조금 입이 입구가 넓은 아이한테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나빌레라 금은 제가 조금 더 큰 사이즈는 얼마 전에 이제 여러분들 보는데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해서 아직 심지 않고 말리고 있는 중이고요. 예쁘게 잘 크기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 심어서 또 얼굴을 좀 크게 키워 보겠습니다. 올여름에 제가 며칠 전에도 그런 얘기 드렸지만 날씨가 워낙 이상 기온으로 너무 높아서 다육이들을 너무 많이 잃어서 우리 다육맘님들이 많이 속상하고 이제 의욕도 잃으신 분도 있고요. 또 잘 키워서 그냥 나는 하나도 안 잃었어 하는 분도 있고요. 오늘 낮에 저희 매장을 찾아오신 좀 연세가 한 80대는 되셨을 분인데요. 11년 차시래요, 다육이. 근데 이분은 다육이 올해 하나 보냈다라고 하시면서 유독 더운 해라 신경을 다른 해보다 좀 더 썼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고수님들도 요즘 올 여름은 정말 힘들어 하셔요. 네, 엄청나게. 그렇죠. 2018년도만큼 뜨겁진 않아요. 2018년도 제가 기억하는 거는 낮 온도도 40몇 도, 밤에 열대야도 37, 8도를 왔다 갔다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저는 이제 그런 여름이 올까 봐 참 긴장했거든요. 밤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 게 굉장히 큰 문제인데, 그래도 최근 온도는요, 밤 온도가 25도, 6도 이러니까 그래도 견딜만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요 나빌레라 금은 살짝 욕심을 냈습니다. 그래서 보통 3대 7 심는 상토에다, 배합토에다 상토를 한 움큼 더 넣습니다. 그래서 상토 비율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나빌레라 금을 심었습니다. 어떤 욕심인지는 아시죠? 조금 빠르게 폭풍 성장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대신 요렇게 날이 뜨거운 며칠은요, 제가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물도 안 주고 긴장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찬바람이 살랑 불 때는 뿌리를 내릴 거고요. 그때쯤에는 조금 더 다른 아이들보다 빠르게 커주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살짝 상토 비율을 높였습니다. 이 하우스에서 keeping 하시거나 또 매장을 하시면서 키우시는 또 님들은요, 5대5 비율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베란다에서는 절대 상토 높이지 마세요. 베란다에서는 아무래도 통풍이 하우스만큼은 안 되니까요. 저도 하우스가 지금 앞뒤로 통풍이 되고요. 양 옆에 날개가 없는 편인데요. 어느 하우스를 갔더니 사면을 몽땅 통풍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는 다육이 농장들은 지금도 오전에 물을 쫙쫙 주더라고요. 그래도 사면으로 바람이 부는 방향대로 이렇게 흩날리면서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지금도 그냥 그렇게 물을 주시는 농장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정말 환경에 따라서 다육이 키우는 조건이 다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여름에 또는 겨울에 내 다육이를 보내지 않고 예쁘게 지킬 수 있다라는 거. 요즘 또 저는 또 새삼 느껴요. 우린 이렇게 뜨거워서 저도 하우스에서 물 주는 거 굉장히 조심하거든요. 저도 이게 앞뒤 통풍이 되고 양옆 날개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또 저는 이제 뭐 야생화나 관엽 쪽에서 물을 매일 주기 때문에 습이 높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정말 다육이 물 주는 거를 조심조심 하고요. 창다육이는 웬만해 안 줍니다. 세덤 속이나 뭐 이런 아이들만 좀 주고요. 풀떼기만 물 줍니다. <laughs> 그런데 농장에서는 그렇게 지금도 성장을 시키고 조금 있다 가을에 저희를 만나기 위해서 키우는데요. 그렇게 물을 푹푹푹 주고 키우시더라고요. 네, 그런 또 키우는 방법이 있대라는 걸 여러분들도 인지하세요. 자, 나빌레라 금을 또 뚝딱 심었어요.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나빌레라 금 또 심었고요. 하나에 더 심을 거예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 카시오 적금입니다. 저는 이 카시오 적금을 물이 들었을 때 그 모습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자, 카시오 적금 한번 볼까요? 네, 자, 아이고, 예쁜 얼굴인데 얼굴이 예쁘게 안 보입니다. 자, 흙을 털어 가지고 얼굴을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카시오 적금을 좋아해서 요런저런 화분에다가 수시로 분갈이를 해서 놓는데요. 예뻐지면 가져가십니다, 여러분들이. 네, 제가 좀 예뻐서 아, 행복하다 느낄 때 되면 네, 가져가시는데요. 자, 이 아이 한번 볼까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아이가 성장을 하면 잎도 통통해지고 잎장수도 많아지면서 봄과 가을에 핑크빛 빨간빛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보라색을 보여줘요. 줄이 척척척, 예, 카시오 적금이잖아요. 그죠? 금이 들은 부분에 보랏빛을 띄워주는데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를 좀 전에 제가 심어보려고 했던 딸기 요 분에다가 앉혀볼까요? 조금 화분이 큰 듯해요. 카시오를 심기에. 그런데 요 화분이 너무 이뻐서 그냥 여기에 심어 볼게요. 자, 카시오 적금도 상토를 조금 더 넣을게요. 상토를 조금 더 섞어서, 네, 이 아이도 조금 욕심이 생겨서 얼굴을, 이 카시오 적금이요, 예쁘긴 한데 얼굴을 크게 잘 안 만들어요. 네, 잘 안 커요. 금 종류가 다 그렇긴 하지만 요 카시오 적금도 폭풍 성장을 잘 안 하는 다육이죠. 그래서 상토를 살짝 넣어봅니다. 욕심을 또 부려보는 거죠. 네, 자, 기본에 갖고 있던 배합토에다가 상토를 살짝 더 넣어서 한번 더 이렇게 분갈이 해보고요. 자, 이 아이도 뿌리를 끝만 살짝 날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심어 볼게요. 분갈이 똑딱이죠. 너무 쉽습니다. 자, 이 아이. 자, 이렇게 심습니다. 아우, 너무 이뻐요. 이미 이뻐요. 저는 아주 이 다육이 이뻐요가 <laughs> 입에 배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너무 더위에 지치고 또 다육이 케어하느라고 지치고 하나둘 가는 아이 놓치느라고 그때마다 가슴 아리고 힘드시죠. 힘드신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2주 정도 있으면 또 우리가 언제 그랬냐는 듯 산들산들 바람이 불 거고요. 네, 다육이 키우기 또 좋은 계절이 올 거예요. 조금만 더 힘내시자고요. 저는요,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뜨거운 낮에 온 몸으로 <laughs> 네, 열기를 참아보고 겪어보는 건 올해가 처음이에요. 현장을 나가든 뭐 또 제가 사업을 하든 뭘 할 때 그래도 항상 뭐 에어컨이 설치된 방이거나 뭐 또 그것도 아니면 아예 뭐 좀 아주 뜨겁다 이런 폭염은 집에서 피하고 안 나왔죠. 근데 이제 하우스 매장을 내다 보니까 안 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우스 매장에 에어컨 있는 곳도 더러 있는데 저희는 올해 에어컨 없이 온 몸으로 자연의 열을 그대로 받아나면서 나는데요. 정말 네, 자연의 힘이 무섭다라는 걸 느낍니다.
춥고 덥고 우리가 얼마나 그 많은 그런 것들을 감지하지 못하고 그냥 일상에 그냥 너무 행복하게 안이하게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시원하고 좋은 만큼 또 지구는 그만큼 또 어렵다라는 것을 깨달아요. 이게 맞물려 가는 건데 저희가 좋은 만큼 지구는 병들고 지구가 병든 만큼 우리에게 또 재앙으로 돌아오고, 그래서 참 많은 생각을 해요. 힘들게 살면 <laughs> 지구가 건강한데, 그렇게 살기에는 너무 이제 저희가 편하게 살았고요. 그 편하게 살면 지구는 항상 아플 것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참 찹찹하고 복잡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연에 맞서서 꿋꿋이 올 여름을 잘 이겨낸 전부자에게 박수를 주세요. 그래도 그냥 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어컨도 없고, 이렇게 하우스 땡볕에서 <laughs> 이런 여름을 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어요. 그래도 또 잘 나고 있답니다. 네, 카시오적금은요, 특별하게 까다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 키우기 어려운 분들은 까다롭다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카시오적금을 그냥 무난하게 키우고 있고요. 가끔 카시오적금이 깍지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깍지 약만 좀 잘해주시면, 미리 병충해 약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쁜 카시오적금 분갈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답니다. 네, 카시오적금은 저희 매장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카시오적금을 좋아해서요. 농장을 갈 때마다 보이면 보이는 대로 사옵니다. 예쁘다 하면 또 사고 또 삽니다. 그래서 제 매장 세 군데가 수십 개씩의 카시오가 있었는데 거의 다 나갔고요. 자, 요렇게 카시오적금 분갈이 한번 해봤답니다. 네, 전부자의 다육사랑 저와 함께 지금까지 분갈이 해주시고 들어주시고 함께 보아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아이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모았습니다. 예, 나빌레라금, 예, 라이프티그라, 요 아이 카시오적금, 칠석정, 또 여기 옆에는 요 아이 아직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놔둔 아이 괴마옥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잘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봅니다. 네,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네, 즐거우셨습니까? 요즘 제가 분갈이만 많이 올리는데요. 또 판매 영상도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 2탄. 최근에 또 제가 많이 안 올렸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찍기도 정말 힘들어서 했고요. 여러분들 제 밴드방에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와 또 우리 고수님들과 함께 대화방이 있습니다. 얘기 나누시고 품도 해주시고 하면 너무 좋고요. 또 제가 수시로 판매방 엽니다. 수제 화분, 다육이, 라코 화분, 예, 이런 아이들 올리니까요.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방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의 매장 오시는 길은요, 한플라워 아울렛 찍으세요. 용인 남사 로타리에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예쁜 분갈이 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